나만 잘하면 되지. 왜 점프해서 슉 지나가면 돼.
음, 죽여.
얘도 죽이고 얘도 죽이고 여기 옆에 있는 애도 죽일까 형? 불안한데?
점프!
안 되네.
어, 안 되나?
응, 안 돼요.
여기서, 여기서 가면 갈 수 있을라나?
여기서 이렇게?
거기서 점프 되나?
안 돼.
안 되네. 이제 난 어떻게 가, 이제 어떻게 가지?
일단 올 점프해주세요. 거기서 형을 올리려면은, 어휴, 뭐야 뭐야 뭐야.
음. 어,
아, 알았다. 아, 이거 될라나? 근데 이거 존나 어려운데?
어떻게?
여기서 아!
어우, 어우, 딱 봐도 위험해 보여.
저, 저거 진짜 저거 진짜 어려운데?
어, 너무 위험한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저거 죽여봐. <laughs> 네 옆에 있는 거.
아, 여기 이렇게 했다.
<laughs> 어, 죽여봐.
이렇게 했다. 여기서 여기서 아, 야, 이거, 아, 이거 되나 이게?
되나?
근데 저거 한다고 형이 올 수 있나?
어, 뭐 하려는 거야, 근데?
그니까 여기서 여기서
어.
이렇게 가서 이걸 죽여버리게.
음. 어. 갈 수 있나? 내가 어디로 가? 그럼 내가 갈 데가 없는데, 그래봤자?
그 다음 내가 올려주는 거지. 아, 됐다. 오케이, 제 새끼 유인, 유인해주세요.
아, 되네. 샷!
됐다.
오케이.
이제 여기서 이제 형 올려주는 거 아닐까? 점프로?
안 돼. 너무 높아.
점프로도 안 돼?
어, 이거, 혹시 그거 할 때 안 되나? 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때 내가 그거 못 가나?
어, 야, 이렇게 혼자 올라오면 될 수 있어.
아, 되네. 그런 다음에 저기 가면은, 아, 이것도 되겠다.
어떻게 올라왔지, 저기? 이렇게. 와, 진짜 어렵다. 오케이. <laughs> 거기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거기.
<laughs> 어, 저...
아래에서, 아, 아래에서 들어가서 위로 올라오면 돼요. 점프하면 안 돼. 점프하면 안 돼. 점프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렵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냥, 그냥 오면 돼요. 그냥 오면 돼. 저 부셔, 부시자.
오케이. 죽여, 죽여.
됐다.
아, 또, 또 뭐야?
와.
아직도 안 끝났어?
아, 뭐야, 안 끝났어?
뭐야, 저거.
이게 씨발 존나 길어.
기린 뭐야, 기린.
저 맨 밑에 뭐야, 저 달 아니야?
어, 한 사십 분 남았다 그러지 않았냐?
이것도 달 아니야? 이것도 달? 이거 왼쪽이 달 있는데.
어? 여기서 점프해보자.
근데 그러려면 나 일단 여기 올려주셔야 돼요. 여기.
어, 어, 아, 오케이.
이걸로 돼? 이걸로 뭘 할 수 있어?
어, 반대도 달 있다. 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로. 턱, 택도 없는데?
여기도 길이 있네?
어...
그냥 둘 다 이쪽으로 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 아무것도 없는데 텅텅 비었어. 음...
저기 위에 어떻게 올라간다는 거야? 내가 올려준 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어... 이 단 점프, 두 명 점프로 뭐 할 수, 할 만한 거 없나?
기다려봐. 어?
어?
다 왔다.
되나? 오케이.
오케이.
어?
<gasps> 야! 그리고
그리고 내가 아래로 가서 내가 저 모래로 못 가나?
못 지나가.
내가 저 모래로 가서 어?
그러니까 거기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
모래 못 가는데 어떻게 가지? 내가 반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할까?
아, 한 명을 어? 어떡하지?
아, 형!
일단 기린, 일단 기린이 탔어.
아, 형 알았다, 알았다. 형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봐. 나 알았어.
어떻게? 아, 설마 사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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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다시 다시.
<laughs> 와, 졸라 어려워. <laughs>
오케이, 갑니다.
이야! 야, 저기 어떻게 저렇게 올라가냐.
아, <laughs> 기린도 움직이는데 저거.
저거 올 때 해주세요. 올 때 가주자. 저기 딱 올 때.
오케이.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 지금이야!
아, 지금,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간다.
지금이야, 지금!
가라!
오케이! 오케이, 형 가, 가 있고.
나도 저 기린 타야 되잖아.
오케이! 아니, 안 타도 돼, 안 타도 돼.
안 타도 되나?
됐어!
아, 되네.
지나가자!
야!
와!
<laughs> 깔끔하다, 깔끔해.
와! 난이도 막 지저분하다, 난이도.
야, 이거 뭐 해본 적 있어? 왜 이렇게 잘해?
처음 하죠. 마우스 포인트. 아, 이거 또 뭐야, 여긴 또. 얘네 왜 이래. 형, 뭐 갇혔지?
어, 나 못 간다. 어, 여기 뭐야? 어, 어떡해.
이거 점프하면 어떻게 되지? 안 튕기네, 얘. 어, 뭐야?
음, 살짝 튕기네? 어?
얘가 혼자서 튕기게 해준다. 그 말은, 그 말은 뭐다? 뭘까?
글쎄.
형이, 형이 여기로 지나, 어, 야!
<laughs> 내가 같이 가보자, 같이. 아, <laughs> 같이 올라가 보자.
<laughs> 저 표, 표지판이 있네, 근데 여기 보니까 이제? 뭐 있나?
못, 못 타는 거 아니야. 같이 올라가 보자, 저 위에.
어디를요? 아, 여기를?
여기. 둘이 같이, 짜-, 아! 내가 이 단 점프하고 그 도약력. 쟤도 더, 더 높이 점프하겠지. 이걸로 이용해서.
뭐지? 내가 설마 또 너를 밟고 저기까지 가라는 건 아닐 테고. 음.
음...
아, 혹시 이러면 안 되나? 나, 내가 네 머리 밑에 놓을 테니까, 발 올릴 테니까, 내가 네 발 밑에 머리 올릴 테니까.
아, 예, 형, 형, 이거 같아요. 이거 같아요. 나, 나 타봐요.
어.
그리고 이거 같은데 이렇게 하고
뭐 하는 거야?
점프! 거기서 한번 올라올 수, 올라, 형이 올라, 형, 난 올라올 수 있어, 형. 난 언제든지 갈 수 있어. 형이, 형만 가면 돼. 나 혼자 갈 수 있으니까 형이 올라 지나가면 되거든?
음. 다시, 다시. 방금, 방금 그렇게 다시 해봐.
음, 이거 맞는 것 같아. 보니까 맞다, 이거. 잠깐만, 여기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 이 층에서 점프할 거지?
아!
아, 아깝다.
한 방에 안 되네.
됐을라나, 이거? 하, 하면 됐을라나?
될 것 같은데? 이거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잘 봐. 여기서 점프 도약력이 여기만 넘으면 돼. 그쵸? 근데 점프에 넘, 넘는단 말이야.
음.
형 점프하면은.
오케이, 한번 가봐.
아, 이게 근데. 오케이! 아, 형 점프 왜 안 해?
다시, 다시, 다시. 다, 다시, 다시. 렉 걸렸어. 아!
<laughs>
<laughs> 아, 점프하려 했는데.
다시. 형이 지나가는 거야. 나는 여기 언제든지 지나갈 수 있으니까.
오케이.
아,
아이씨.
이따면 안 되나?
아, 쟤도 문제네.
이따면 안 돼. 이따면 안 되고. 여기서 지나가다가. 아! 됐어!
되나?
오케이! 어, 됐어, 됐어.
아, 이거 도약력 되나?
이제! 아, 이거 잠깐만. 내가, 내가 밀어버렸다. 어! 오케이!
아이고, 안 돼. 어, 도약력 그대로야, 그대로야.
됐어. 이제 형 지나갈 준비해, 지나갈 준비.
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야!
와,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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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쏘다, 소유 코토다.
소다네, 타키쿤. 여기 아니다 데스네. <laughs> 저기 또 뭐 퍼즐, 퍼즐 데스네.
어, 깔끔했어. 올라가 봐.
그래서, 아, 이것도 뭔지 알겠다.
여기, 여기 뭐야?
형, 여기서 점프해서 이쪽으로 가요. 이쪽 왼쪽으로.
아,
형도 이쪽으로 바로 와야지. 계속 무한동력, 무한동력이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
왔어, 왔어.
그렇지!
컴온, 컴온.
네, 이 형 별명 타키쿤이에요. 기억력이 타키쿤급 기억력이라서. <laughs> 거의 미지아급 기억력이라서. 이건 어떻게 지나가나?
근데 제가 한순간, 한순간에 기억력 다 풀가동시키다 보니까.
아이고, 죄송. 한번 그냥 한 번 가면 되겠다.
좀 나, 패턴이, 패턴 다른데?
그냥 찍, 찍 가면 돼요, 쭉. 그냥 쭉 가면 돼. 그러니까 쭉, 쭉.
그냥 꾹 눌러, 꾹. 오케이.
가자.
여기 또 아래에서 또 떨어지는 거야?
어, 뭐야?
아이고!
어?
저!
<laughs> 어, 뭐야?
<laughs> 저기로 떨어지다니!
저, 설마 저 앞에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까? 아!
찔끔, 찔끔.
씨발.
여기, 일로 가면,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 뭐 하세요?
<laughs> 아, 자꾸 죽네.
지.
여기, 여기 지나가면 쉬워. 어, 뭐야? 쭉 갔는데?
예, 참 쉽네요. 잘 봤고요.
박자가 달라졌나요?
아이, 그 뭐야. 네, 네크로폴리스인가? 그 뭔가 그것도 하시는 분이.
네크로폴리스가 뭐야? 여기, 나 올려, 나 올려줘.
네크로맨서인가 네크로댄서인가.
왼쪽에 올려줘. 얘네 죽이자.
오케이. 건방진 녀석들.
문제는 얘네인데.
일단 타고 저기 가, 가지 마봐. 좀 무서워. 일단 좀 여기 생각 좀 하자. 지금 가봐.
어!
오씨, 가지 말아야겠다.
형 어딘가 고정 좀 해줘. 시야가 자꾸 움직여! <laughs> 됐다.
오케이.
여기서 형을 올려줘야 되나 본데. 응?
어?
아니?
뭐야? 어? 어?
조져.
안 돼! 안 돼!
아!
아!
아, 길은 알았다, 근데.
아, 아 뭐야?
어, 이거 죽어있네?
어, 어이 없네? 왜 없지?
<laughs>
다시 다시.
오, 야! 그래서 형 올라갈래요? 내가 올라갈까?
네가 올라가 봐.
아, 이거 올라. 아. 어, 뭐야? 아, 저기도 있어? 아씨.
<laughs> 아, 성게 오른쪽에도 있네, 한 마리. 양식장이야? 성게 왜 이렇게 많아?
졸라 많네. 한번 제가?
내가 앞으로 점프하면서 띄울까?
예, 그래, 그래.
어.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좋았어, 이 새끼 잡았어. 이제 형이 아, 아, 아래로 떨어지면서, 어, 그치, 그치.
아, 오케이.
잡으면 돼. 걔는 잡았고.
오케이, 마무리 해주시고.
어, 잠깐만.
이제 어떻게 나오지, 넌?
나 일로. 오, 요요요요요요요요. 일로 갔다가 이렇게. 어, 잠깐만, 일로 떨어지면 안 되네. 다시 해야 돼.
아, 다, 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어? 잠깐만.
아, 두 명 다 할 필요 없어. 한 명만 하면 돼.
일단 내가 올라가 있을게.
<laughs> 한 명만 하면 돼.
오케이, 가봐. 성게 조심, 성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일로 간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되네.
오케이, 가자. 안녕!
가자.
뭐야, 실내도야!
앞으로 실내도약.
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다. 어?
어, 좆됐다, 형, 좆됐다. 아! <laughs> 뭐야, 여기 또.
이거는, 아, 일단, 일단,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야.
어디가? 어?
어? 웬, 웬, 웬 이단 점프?
할 수, 그거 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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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이 새끼야, 너. <laughs> 저리 가. 야!
이단 점프 하러 가자!
이 단 점프, 이 단 점프. 야!
으아! 아, 되냐? 뭐 할, 뭐 할 거 없어?
아, 가, 가, 가요, 가요.
야, 뭐라도 해봐.
아, 근데 다 왔는데!
으아!
다 왔는데! <laughs>
<laughs> 다시 다시.
형이 가, 형이 가. 내 머리 타. 아, 이게 안 되네. 못 지나가네.
아, 이거 아니 너무 높네. 어, 너무 높네. 한 명씩 가야 된다.
지나간다면서 타야겠네.
<laughs>
<laughs> 이거 렉이 심한가 봐.
이거 이것이 이것이 죽음을 기다리는 자의 최후의 모습인가?
<laughs> 됐다. 떨어져, 떨어져.
야, 버텨.
가자.
오케이.
어, 이거 금방 깰 줄 알았는데 아니네, 생각보다. 두 시간 짜고 있어요, 우리 이거 거의.
어, 지금 오늘 오늘 예상 플레이 타임 사십 분이었는데.
한 사십 분이었는데. 어, 뭐야. 아유, 저기.
<laughs> 괜찮아, 개념 세이브야.
중력 반전이지. 핵개념.
이거 아래로 여기 떨어지면 뭐 갈 데 없나 이건? 어? 아, 없네, 없네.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씨.
어?
<laughs> 형도 일로, 형 일로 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점프 피해, 피해, 피해. 그 다음에
주...
죽이고.
음... 그 다음에 내가 뭐 할 수 있지?
나 여기 아래로 가야겠다. 죽을 뻔했다. 나도 일로 왔어, 형.
아, 올, 일단 올라가 봐. 빨간색 있다.
어, 뭐야.
어? 뭐야? 저기로 갈 수 있나 오른쪽으로? 다시. 음.
이렇게.
어, 되네.
근데 형이 이제 올 수 있는데.
여기서 내가 초록색으로 가야 되는데. 아, 된다.
아, 되네. 가자. 와, 진짜 이 게임 진짜 더럽게 어렵다.
어, 야, 씨발 놀래라.
어, 어지러워.
어, 진짜 정신없어. 왔다. <laughs>
와, 그래도 깨고 있어.
야, 포탈이 어렵냐, 이게 어렵냐?
형, 형, 우리가 그래도 제작단한테 보여주자.
<laughs>
다, 당연히 포탈이 어렵죠. 제작단한테 보여주자, 우리가.
어떻게 깼냐? 어, 다리다.
우리도 깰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 형.
아, 뭐야, 이거. <laughs> 언제까지 이렇게 가? 어, 정신없어. 어? 달, 달, 타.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달. 그 다음에 나는 이것도 모습이.
그럼 형은? 이거 설마, 잠깐만, 형, 다시 왼쪽으로 가봐.
<laughs> 그지? 응.
형, 다시 왼쪽으로 가봐, 왼쪽으로.
어, 오케이.
이거 설마 이거, 이거 다 타고 오는 건가?
어? 어, 그, 이걸 타고 간다고?
일일이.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안 올라가지네.
이게 되나?
여기서 좀 버티는 거야. 그러면 점점 느려지잖아. 그치?
아, 어, 진짠가?
잠깐만, 이걸, 그니까, 그니까 이걸, 이걸 타고, 아, 잠깐만, 여기부터, 여기부터.
해봐. 그러니까 멈춰, 멈추게 만들어 버린다고?
여기부터, 이렇게.
아, 맞나 보다. <gasps> 어, 맞나 봐, 세상에.
<laughs> 어떡해! 이거 어떻게 다 해. 이거 형, 우리 둘이 다, 우리 둘이 동시에 해야 돼, 형. 근데 이거 중요한 건데, 문제는.
어. <laughs>
아, 형, 방법 있어, 방법 있어. 형! 형 손가락 안 힘들게 하는 거 있어.
어.
타!
오케이.
<laughs> 가자! 타!
어, 달 둘이 같이 탈 수 있나?
아, 점프하지 말고! 점프하면 안 되지. 이게 타야지, 이게 내 머리 위에.
아, 그냥 네가 버스 태운다고? <laughs> 오케이, 타보, 타, 타보자, 한번.
예. 형, 힘들게 하지 않겠어.
갑시다.
어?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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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가진다. 아,
왜 점프했어? 점프한 거야, 형?
어, 점프 안 했어. 아, 왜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이거 뭐야?
둘이 같이, 같이 움직여야 돼. 이거 키보드 하나, 두, 두 개?
와, 이거 오, 오반데?
형, 사... 아, 이거 내 머리 위에 타니까 갈라지던데 보니까 여기서 갈라졌잖아, 방금 전에 여기서.
어, 이거 따로 안, 같이 안 움직여지네.
어, 된, 된다.
어.
근데 그냥 형이 조용해야 돼. 아, 형 먼저 가면 안 돼.
아,
아, 형이 먼저, 형 먼저 가면 되겠다. 먼저, 먼저, 먼저 가.
아, 이거 좀, 좀, 아, 다시, 다시, 다시.
아니야, 따로따로 그냥 둘이 같은 카메라만 있으면 돼요.
아, 좀, 애-
같은 화면만 잡히면 돼. 형 먼저 해.
약간, 에, 약간 에반데, 이거?
아, 형 먼저 해, 형 먼저 해. 나 여기 있을게.
어, 됐다. 아, 애매하네.
원, 원 정 가운데 있어야 돼.
너무 빨라, 너무, 너무 빨라.
원 정 가운데.
어, 개빨라.
원 정 가운데, 원 정 가운데.
이거 안, 안 되는데?
아, 나부터 할게, 나부터 할게.
오케이.
형 왼쪽에 가 있어야지. 그, 그, 그 거품, 거품 건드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아, 저 떨어졌다.
어, 어, 정신없어.
아, 형도 와, 같이 와야 돼요. 형 같이 와야 돼.
지금이다. 오케이. 아! 어, 됐나?
아, 나 떨어졌다.
됐다. 아, 나 됐는데.
와, 이것도 뭐야. 아, 짜증나. <laughs> 씨발.
어, 너무, 너무하잖아요. 한두 번, 우정시험은 한 번, 한두 번 하면 되지 않나요?
혼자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어, 됐다.
근데 형 따, 따라와야 되는데 형도 똑같이 해줘야 돼, 근데.
오케이, 나 지금, 나 지금 화면 같이 움직일게. 아, 실패?
아, 화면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형도 그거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형도 그걸 타야 돼, 나처럼.
됐어, 됐어, 됐어.
아, 나, 내가 근데, 아, 내가 떨어졌다.
아, 아, 나 됐는데.
아, 내가 떨어졌다. 내가 둘 다 해야 돼, 이거.
아, 다시, 다시, 나 다시 가야 되지, 그럼.
다시 보자. 아, 형 안 가도 되나? 아, 가지 말아봐. 거기서 버텨봐. 어, 거기서 버텨봐, 한번. 어, 형 안 가도 되네.
안 보일 것 같은데?
안 가도 되네. 여기서 한 명만 가면 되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한 명만 가면 되네.
됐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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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와, 와, 왔다.
야!
어, 가자.
가자, 형.
어, 완전 헬이야.
위로 떨어진다.
언제? 어, 뭐야 이거?
또 성게야?
야, 야, 안 갈래, 안 갈래. 성게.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내 형 위로 올려, 뭐 올려줘야 돼?
올려, 올려.
우리 올라가자 갈 거 없잖아.
어? 잠깐만. 그러니까 못 가는데? 아, 잠깐만. 어? 뭐지?
기다려봐, 내 앞으로 할 때 가볼게. 아, 내가 글로 가야 되나?
아, 이거 혹시 되나? 안 되는데?
여기서 위로 가야 돼, 위야.
이건 또 뭐, 이건 또, 이건 또 뭐냐?
내 일로 가볼게.
일단 저기로 가서 내가 저 아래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되나?
여기 어떻게 들어가? 여기 너무 높은데?
어, 아, 못 들어가는데?
너무 높은데? 어? 뭐야, 밥! 좋아!
어, 달!
다리다!
아! 내가, 내가 달로 갈게.
아, 저.
앞으로 점프해줘. 오케이. 아, 안 됐어, 안 됐어.
아, 아깝다.
다시, 다시.
그래서, 슉. 어, 저 안 되나?
아, 왜 안 되냐? 굉장히 어렵군요, 정말.
슉.
휴!
아, 저게 안 되네.
<laughs> 한 번에 좀 되라!
스이 형님 감사합니다. 엥? 뭐야?
<laughs> 실수, 실수.
점프 안 했어?
어.
갑니다. 셋, 둘, 하나, 슉. 아, 졸라 아까워!
아! 다 됐는데. 다 됐는데. 까비, 까비.
얘 맞긴 맞나 보다, 그래도.
아, 이거 왜 이렇게 높이가 애매하게 잡히지?
아,
이것도 컨인가? 이렇게 애매하냐?
아, 아까비.
<laughs> 아, 씨발.
안 돼!
<laughs> 아, 망할 성게.
자, 스이 형님 감사합니다. 오, 돼, 돼, 된다, 된다, 된다.
야, 한, 한 번에 좀 타자! 와, 됐다.
와, 드디어.
어. 어. 개빡세네, 개빡세.
진짜, 가자, 형.
어. 지금 나 자신을 좀 잃을 것 같아.
와, 형 고난이도 게임 한 적 별로 없잖아, 살면서, 그죠? 형 고난이도 게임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근데 오늘 하네.
어, 엄마야. 뭐야, 안 끝났어? <laughs> 또 있어?
<laughs> 거의 솔직히 거의 클리어인데.